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. 자리 이동 좀 해보고 우리 창들 예쁜 창들 자리 이동하고 요렇게 물 오늘 날씨가 풀려서 물 좀 흠뻑 줘봤어요. 이렇게 주고 지금 한번 담아보는 거예요. 아유 반짝반짝 햇살 품고 너무 이쁘네요. 요렇게 위에 거 아유 요거 좀 보세요. 킹스예요. 엄청 이쁘죠? 물 잘 들고. 아이고 다 이쁘요. 제 눈에는 다 이뻐요. 제 눈에는 다 이뻐요. 이쁘지요? 요렇게 물 흠뻑 줬어요. 아주 물 흠뻑 먹으라고 그냥. 날씨 푹 갔을 때 푹 풀렸을 때 물 흠뻑 줬어요. 요거는 라이언 킹이고요. 요거는 1세대 슈퍼클론이에요. 이쁘죠? 요거 슈퍼클론. 얘는 뭐냐고요? 레드레일 한 몸이에요. 한 몸. 한 몸 이런 거 보셨어요? 완전 한 몸. 작았을 때 한 몸을 저렇게 심었더니 그대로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한 가득 됐어요. 분이. 너무 이쁘죠? 진짜 이뻐요. 이건 똑같아. 예뻐요. 샴페인도 있고 여기 좀 보셔요. 이쁘지요? 맥나이증도 있고 밥그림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다크도 있고. 요거 보세요. 요것도 너무 이쁘죠 색깔이. 요거 헬리아. 요거 남쪽 에보니. 이쁘죠? 여기도. 이 거만둥이 10년을 가도 자구를 안 틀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자구를 2개나 품었어요. 너무 예쁜 짓이요. 층수가 너무 많아서 톡 쳐서 다시 심었더니 또 다시 뿌리 내리고 해서 이렇게 두 두를 달았어요. 얼굴. 요거는 너무 이쁜 종류예요. 1세대 완전 1세대. 지금은 볼 수 없는 거. 지금은 나와도 다 교배종들이 많이 나오죠. 요것도 카리스마 보세요. 날카롭지요? 손톱 바짝 세우고 이쁘죠? 물이 여기는 끝에만 들어요. 이렇게 끝에만 드는 거. 그렇게도 이쁘죠? 여기 다 이렇게 중품들, 여기는 중품들이에요. 요렇게 님들도 요렇게 키워보세요. 요렇게 요렇게 이쁘답니다. 요거는 메가더 엄청 이쁘지요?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